물을 이리 빼. 이제 굴국용은 좀 굵은 걸 하고, 또 어리굴젓 담는 거는 또 좀 이 새끼 작은 걸 갈라 하고. 지금부터 날이 추워지면은 굉장히 굴이 굵고 알이 차고 좋거든. 굴국은 그때 끓이면 더 맛있다. 이리 한번 흔들어, 이리 살랑살랑 이리 흔들어주고,
음.
소금 한 주먹. 이제 요래 손을 가지고 살살 이리 비비죠. 이렇게. 굴은 막 치대면 안 돼.
뭘 씻어?
이리 주면 이제 제가 이제 가에 묻은 쩍도 나오고 요리 요리 주워주면 돼. 한 번은 흔들어주고. 너무 시급비도 맛이 없다니까.
야, 맛봐봐. 이거 굴 엑기스 나왔어?
응. 막 많이 씻으면 굴이 비리다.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막 다 심으로 씻으면 굴이 비리 못 먹는데. 딱 이 딱 두 줌이네. 이렇게 딱 두 줌.
응.
굴국에 들어가는 재료는 무 한 동가리 하고 홍초 한 개, 땡초 한 개, 땡초 매우 많이 넣어도 되고, 또 대파 한 개, 미나리 한 줌. 이것도 미나리도 없으면 안 해도 돼. 콩나물 이거 한 줌. 이제 무는 나박썰기로, 콩나물 한 줌도 참기름 한 숟가락만 딱 이리 넣어가지고 살살 볶아주면은 이게 참기름도 흡수를 하고,
아니, 굴국을 시원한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왜?
그리고 이제 굴국밥을 끓이려면은 밥 한 공기를 딱 넣어 끓여야 되거든. 그러면 참기름에 볶아줘야 돼. 그럼 일석이조인 거라. 응? 굴국도 되고 굴국밥도 끓일 수 있고, 굴 비린내도 탁 잡아줘 이게. 그래서 이리 엄마 볶아주거든. 여기다 물을 일 점 팔. 이제 굴만 해서는 다시가 좀 적게 날 것 같으니까 요 다시팩을 한번 넣어줘 볼게. 이제 여, 여 좀 난중에 건너삐면 되니까. 엄마는 굴을 미리 넣는데, 굴을 끓을 때 넣으면은 굴이 딱 옹그라지면서 굴은 달큰하지만 굴이 다시가 잘 안 빼주거든. 그 끓기 전에 굴을 넣어주면 굴이 충분하게 다시를 빼줘. 그래서 엄마는 항상 굴을 끓기 전에 넣어준다. 이러면 여기서 굴이 익으면서 다시가 나는 거야. 이제 이때 간은 소금간 조금 반 숟갈 정도. 이 간이 된 데서 굴이 익어야 굴이 오돌오돌해. 민물에 익는 게 아니고 간물에 충분히 끓였거든. 이때 어, 오래 삶아.
아니, 굴 오래 삶아도 돼?
아이, 굴을 좀 오래 삶아줘야지 이거를. 그 국이 끓여 맛있는 물 우러나야 되잖아. 굴이 들어갔으니까 좀 비리다 아이가.
안 비린데?
맛을 한 숟갈 넣어줘야 된다. 아까 이제 소금 반 숟갈 넣었지. 그러니까 새우젓을 한 반 숟갈. 깔끔하고 시원하다. 굴이 이제 볶다거리 물이 나온다 이가 그자. 분홍색 같은 물이 나오지. 이 굴 특유의 물인 거라. 이제 간마늘 많이 치마고 반 숟갈만 썰어 놓은 거.
땡초, 홍초, 대파.
가득 대파 썰어 놓은 거. 이제 미나리는 지금 마지막 무을 때 위에다 딱 떼어주면 향긋하다. 이 굴 비린맛도 잡아주고. 굴이 동글동글해. 얼마나 탱글탱글 좋노.
밥을 한 숟가락 딱 넣어. 이 밥이 바글바글 끓어야 밥에서 전분기가 나오고 국밥이 되는데, 이래갖고 여기에
불린 미역 넣어주세요.
원래 국밥에 미역 넣는다.
미역, 응, 국밥에 <laughs> 미역 쪽에 한 고래에 들어가면 뺑 둘러준다.
계란 둘러주세요.
이렇게 밥이 아달아달 퍼졌지, 그지? 엄청 맛있다. 밥티물이 깐짝깐짝한 게 준다 이가.
역시 국밥을 해야 돼.
응.
굴국은 좀 매끈하고 별로고.
그래.
파는 맛인데 이거? 진짜.
그냥 굴에서 맛이 났잖아. 굴 이거 아니 겨울 때 통통할 때 끓여놓으면 더 맛있다.
음. 지금도 맛있는데.
지금은 더 맛있어. 응.